근데 이게 쉽지는 않나 봐요, 터보차들이. 그래서 그 다음 버전, 그 다음 버전으로 계속 출시는 안 됐던 것 같아요, 터보차들이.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요즘 주식 코인 하시는 분들 굉장히 안 불편하실 겁니다. 저도 살짝은 하는데 거의 온통 파란불. 요즘 난리죠 아주. 그래서 확실히 투자의 세계는 쉽지만은 <laughs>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날도 더워지고 뭐 주식이나 코인도 완전 뭐 떡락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렴하면서 약 한 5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 차량을 구입을 할 수 있다? 비슷한 금액대 매물은 많지만 이 차량은요, 약간 사연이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YF 소나타 터보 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요, 국산차 YF 소나타 가지고 나와봤는데 일반적인 YF 맞습니다. 하지만 달라요. 예, 똑같지만 다르다. <laughs> 약간 희귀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저희 채널 국산차 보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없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뭐 국산차를 올려드리면 반응이 생각보다 <laughs> 없으신 것 같아요. 수입차를 좋아를 하시는 건지. 자, 그래도 저렴한 금액으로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차량 프로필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해당 차량은 2010년 9월에 등록한 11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13만 7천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고요. 단순 교환 총 3곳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측 휀다, 도어 한 곳 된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이 현재 현대 YF 소나타 프라임 블랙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은요, 500만 원이 채 되지 않는 금액으로 YF 소나타 중형 세단 기다리셨던 분들 이 차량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YF 소나타 K5, 혹시 이 모델이 터보가 모델이 나온 거 알고 계셨어요?
모르셨죠? 요때 당시에 YF 소나타 K5가 터보 모델을 출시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2.4로 해가지고 터보 모델을 판매를 했었죠. 근데 이 차종은요, 터보 룩으로 싹 완료를 해놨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YF보다 터보 차량은 약 한 700, 800만 원 정도 비쌌거든요. 옵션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이 차량은 외관으로 봤을 때 중고차 금액으로 한 800, 900만 원 정도가 되는 <laughs> 그런 외관의 룩을 띄워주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관 색상 관리하기 쉬운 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옵션도 괜찮아요. 예, 실내 옵션도 괜찮고 외관 상태도 좋고요. 휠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YF에서 노멀한 휠은 가라. 예, 정말 스타일리시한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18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현대에서도 터보차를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게 쉽지는 않나 봐요. 터보차들이. 그래서 그 다음 버전, 그 다음 버전으로 계속 출시는 안 됐던 것 같아요, 터보차들이. 그래서 YF는 제가 이때 당시에는 열심히 현대차 영업을 하고 있던 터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검정 색깔로 들어가죠. 또 프라임 블랙 등급이어서 이렇게 포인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휠 상태 너무 멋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사고 유무도 그냥 간단한 단순견만 들어갔기 때문에 주행상은 전혀 문제 없다라고 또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후면부입니다. 여기서부터 좀 달라요. 와, 머플러가 두 개가 들어가네. 자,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가 올라가네. 터보 레터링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터보 모델이 이때 당시 판매 금액대가 약 한 3,000에서 3,500 정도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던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누가 보면 우리나라는 보여주기 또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얼마냐? 자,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YF 소나타 490만 원입니다. 금액 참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실내 공간은 워낙 잘 뽑기 때문에 운전석, 조수석, 2열까지 굉장히 넓은 공간 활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중형 세단의 최고봉이잖아요, YF 소나타. 500만 원에서 10만 원 뺀 금액입니다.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실내에 들어왔고요. 오, 실내에 뭐 이제 무드등도 뭐 LED로 다 바꿔 놓으셨고, 역시나 예, 차를 사랑하는, 기본적으로 차량 좀 관리를 해오던 차량들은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자, 일단 윈도우 버튼 그리고 이제 전동접이 도어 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는 전동 시트. 예, 요때 당시엔 수동 시트도 많이 들어갔는데 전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Active Eco System VDC 기능, 아래쪽엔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 채택을 하고 있고요. 자, 핸들도 아래쪽에 이제 paddle shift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자, 실내에 보게 되면 키로수 13만 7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자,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지원하는 이제 싸제 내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이나비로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아래쪽에 이렇게 오토 에어컨하고 블루투스 기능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 자, 차키는 두 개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열선 시트 양쪽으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도 버튼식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합리적인 금액 490에 만날 수 있는 차량 YF 소나타 터보룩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YF 소나타 금액 490만 원입니다. 차량 할부 및 탁송거래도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